천정 작업하면서 그걸 빼놨어야 되는데 일부는 지금 보니까 감지기 자리, 소방 감지기 자리 빼놓은 데도 있고, 아, 안 빼놓은 데도 있고, 지금 이건 안 빼놔가지고 지금
네. 저 다니면서 지금 다 빼놨어요, 지금. 그거 다 끝나가지고 다 뺐, 다.
이런 창고 자리 같은 거는 잘 안 뺄 것 같아. 빠뜨릴 것 같아.
아니, 뭐, 한두 개는 이해하는데, 사, 사람에 따라서 달라요.
예.
어떤 사람은 잘 빼놓고, 어떤 사람은 안 빼놓고.
그래요? 어, 석고 작업하는 사람들 팀들이 다양하다 보니까 지금 다 빼, 그 확인하러 다니시는 거예요?
네. 네, 그렇죠. 네, 거의 다 했어요, 지금.
어. 창고, 창고 쪽에, 창,
하루 걸린다니까요. 그냥 한, 한, 한동 하는데.
어. 그리고 또 잘못 따놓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런 것 좀 있어요?
아니, 이런 건 나중에 이제 감지기 달 때 한 유도리가 있으니까, 약간.
하면 되잖아. 어. 아, 어.